연개소문이 새로 만들어낸 관직의 이름. 제일 높은 게 지금 뭐였죠? 현재까지?
대대로.
대대로. 자, 그렇다면 연개소문이 새롭게 만든 관직의 이름 이겁니다. 대대로보다 더 높은 관직 태대대로.
오! <laughs> 태대대로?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하면 계속 생기겠는데요?
태태태태대대로.
예, 그러니까.
자, 그렇다면 대대로와 태대대로의 차이는 뭘 것 같아요?
임기.
임기.
맞습니다. 이 태대로는요, 임기 없이 이 최고 권력을 누릴 수 있는 종신직이었습니다.
무기한? 교수님, 그냥 연개소문이 원하는 대로 그냥 왕의 자리에 오르면 되는 거 아닌가요?
왕이 된다는 것은 전 왕조를 없애버리고 새로운 왕조를 만든다는 거가 되겠죠. 전 왕조를 없애려고 그러면 전 왕조에 무슨 큰 잘못, 하자가 있어야 되는데 뭐 고구려는 왕실은 그런 상황은 아니었죠. 그러니까 본인이 뒤에서 실권을 장악가지고 운영하는 게 사실은 더 편한 일입니다.
자, 그러면 연개소문은 이제 만족했을까요?
만족해야 되는데.
아, 여기 어디까지가?
연개소문은요, 만족하지 않습니다. 만족하지 않습니다. 연개소문은요, 이제 자신의 집안 식구들에게 그 권력을 나눠주기 시작합니다.
아, 집안 식구들한테요?
결국 불같은 연개소문의 욕망이 빚어낸 권력의 대물림이 시작된 겁니다. 그런데요, 동현 씨가 혹시 나중에 권력을 그 집안에서 물려준다고 했을 땐 누구한테 제일 많이 물려줄 것 같습니까?
뭐 저는 안 그렇겠지만 뭐 보통 평균적으로 보면 이제 아들에게 주지 않나요?
<laughs> 또. 네,
애기 아들이나 자식들한테 고루고루. 저는 안 그래요. 저는 안 그렇지만. 예.
맞습니다. 자, 그 힌트가 될 수 있는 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연개소문 집안 가계도인데요. 연남생, 연남건, 연남산. 연개소문에겐 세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 연개소문의 다음 스텝은요, 바로 별다른 공이 없는데도 이 아들들에게 큰 자리 하나씩 떡떡 떡떡 주는 거였습니다.
아하.
그 중에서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인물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꼭 기억하십시오. 네. 바로 큰아들 연남생입니다.
누구라고요?
연남생.
연남생.
네. 연개소문은요, 특히 큰아들 연남생에게 어릴 때부터 막강한 권력을 줍니다. 바로 왕의 최측근 관직이라고 할 수 있는 중리대형에 오릅니다. 중리대형, 쉽게 말하면요, 오늘날 대통령 비서실의 주요 자리를 할 수 있습니다.
와.
그런데요, 이때 연남생의 나이가 몇 살인지 아세요? 대통령 비서실 주요 자리에 딱 앉았던 이때의 나이,
엄청 젊었을 것 같은데.
바로 18살.
18살이요?
굉장히 젊죠?
네.
게다가 이 연남생이 23살이 됐을 때는요, 최고 귀족회의에 참석할 수 있는 지위에 오릅니다.
와.
그리고 연남생은요, 중앙군을 총괄하는 3군 대장군직까지 겸하게 됩니다. 거의 뭐 총사령관급에 해당하는 그런 지위를 얻게 된 거예요.
와.
게다가요, 장남 연남생을 비롯해서 이 다른 아들들에게도 아낌없이 좋은 관직 뻑뻑 나눠줍니다. 고구려 조정은 그냥 연씨 집안 판이 돼버린 거예요. 자, 한편 당나라로 쫓기듯 떠난 당나라의 황제 당태종. 무엇보다 당태종, 이제 고구려 포기했을까요?
포기는 안 했을 것 같아요. 네, 포기 안 했을 것
당연하죠.
예, 다시 와야죠.
같아요.
당연하죠. 왜? 당태종에게 고구려 원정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이 자존심이 걸린 문제였거든요. 어떻게 하면 고구려를 칠 수 있을까? 고민, 고민, 고민하던 그때 이 당태종을 찾아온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김춘추.
어?
아, 대체 무슨 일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드디어 이 단어가 나옵니다. 신라와 당나라의 나당연합. 648년 당나라는 고구려를 치기 위해 고구려를 적으로 여겼던 또 다른 나라 신라의 김춘추와 손을 잡은 겁니다.
우와.
아니, 너무 놀랐지 않습니까? 아까 김춘추 누구 만나러 갔었죠?
그때 연개소문 만나러
연개소문!
연개소문. 근데 그게 끝났잖아요.
가셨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때 연개소문의 입장 어땠을 것 같습니까?
몇 년 전에 그 자기 찾아왔던 그 김춘추의 그 회담이 그리웠을 거예요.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는요, 위로는 당나라, 아래로는 신라, 두 나라가 지금 협공하면서 위아래로 지금 고구려를 압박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연개소문이 지배하던 이 고구려에 또 한 번 큰 위기가 닥친 겁니다. 그런데요, 연개소문의 이 위기는 뜻밖의 상황 때문에 사라지게 됩니다.
어?
어떤 상황이 벌어진 걸까요? 바로 나당연합을 맺은 다음 해인 649년 김춘추와 약속을 했던 당태종이 갑작스럽게 죽고 만 겁니다.
타이밍이 참.
이상하게 돕는다 하늘이.
자, 그런데요, 당태종은 죽기 전 유언을 남기죠. 우리 처음에 얘기했던 그 유언 뭐였죠?
어?
아, 요동은 안 돼.
우와. 응.
고구려는 안 돼.
그게 이거예요.
유언은 이랬습니다. 요동에 가는 일은 모두 중지하라. 이 유언의 의미는요, 당시 요동 땅을 지배했던 고구려와의 전쟁을 잠시 멈추라는 것이었습니다.
우와. 아, 근데 이게 유언이 진짜, 진짜 중요하잖아요. 마지막 말이 딱 그거니까.
결국 당태종의 이 갑작스런 죽음으로 나당연합의 전쟁 준비는 잠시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당태종의 뒤를 이어 그의 아들 당 고종이 당나라 황제로 즉위하게 됩니다. 그리고 쭈루루루룽 10여 년의 세월이 흐릅니다.
와.
자, 그동안요, 고구려는 연개소문 가문이 완벽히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연개소문에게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옵니다.
충격적인?
바로 660년 백제가 멸망한 겁니다.
아.
당태종이 죽고 끝난 줄 알았던 나당연합. 그런데 신라가 당태종의 아들 누구?
당고종.
그렇죠. 이 당고종과 다시 연합을 맺은 겁니다. 그 후 신라와 당나라는 함께 대군을 끌고 쳐들어와 백제를 순식간에 멸망시켜버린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연개소문은 왜 백제의 멸망에 충격을 받았을까요? 나당연합군이 다음으로 노리는 나라 어디겠습니까?
고구려죠.
고구려.
그러니까.
무조건 무조건.
다음 순서는 당연히 고구려입니다. 교수님, 1차 여당전쟁 때까지는요, 요동 쪽으로 이 고구려를 노렸던 당나라. 그런데 어디를 통해 고구려의 수도를 노릴 수 있게 되었다? 이젠
이제는
바닷길.
바닷길.
바닷길로.
여기도 이제 가능해진 거예요.
우와.
기세가 오른 당나라는요, 곧바로 고구려를 침공할 군대를 편성하기 시작합니다. 661년 당나라는 무려 20여만 명의 대군을 이끌고 또다시 고구려를 침략합니다. 2차 여당 전쟁의 서막이 올라간 것이죠. 1차 여당 전쟁 이후 16년 만에 당나라와 맞붙게 된 고구려. 자, 이번에는 어떤 루트로 쳐들어왔을까요? 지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당나라군은요, 먼저 바다를 건너서 이곳 평양성 부근으로 쳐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부대, 전통적인 그런 루트라고 볼 수 있겠죠. 압록강을 통해서 육로로 평양성을 향해 갈 그런 계획을 세웠던 것이죠. 게다가요, 신라 역시 군사를 보내 합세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제 연개소문은 이거 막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준비해야죠.
네.
준비해야죠.
막아야 됩니다. 이거 못 막으면 고구려는 무너지는 겁니다.
끝나는 거니까.
그죠?
아.
자, 우선 연개소문은요, 당군이 이 압록강을 건너지 못하게 군사를 보냅니다. 661년 9월 압록강을 사이에 두고 대치하게 된 당나라군과 고구려군. 그런데 이때 압록강 고구려군을 지휘하고 있었던 장수는 누구였을까요?
장수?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죠.
연개소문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 누굴까요?
아들!
맞습니다.
아.
네, 연개소문의 장남 연남생. 연개소문은 자신이 가장 믿는 아들 연남생에게 3만의 군사를 주고 압록강 앞을 방어하도록 합니다. 압록강에서 맞붙게 된 고구려 군과 당나라군. 아버지 연개소문의 기대에 연남생은 과연 부응했을까요? 연남생은요, 대패합니다.
어?
연남생이 이끄는 고구려군은 정말 무참히 처참히 대패합니다. 무려 3만의 군사가 모두 전멸당합니다. 연남생의 이 허무한 패배로 이 압록강이 뚫려버린 고구려.
오.
대체 무슨 이유 때문이었을까요? 그 문제는 총사령관 연남생에게 있었습니다. 어떤 문제였을까요? 바로 다름 아니라 연남생이 전투를 해본 경험이 없어요.
아.
총사령관인데 지금.
나 경험이 없는데 이 부흥을 어떻게 합니까?
아니 그러면 이제 연남생은 어떻게 됐어요?
궁금하시군요.
예.
연남생은요, 그 와중에 가까스로 혼자 도망쳐 목숨을 건져 돌아옵니다. 자신의 군사들은 다 전멸됐는데도 말이죠. 결국 전쟁 경험도 없는 아들 연남생에게 3만의 군사를 맡긴 연개소문의 판단. 이 판단은 완전히 실패로 돌아갑니다. 연남생의 이 허무한 패배로 이 압록강이 뚫려버린 고구려. 게다가 이미 평양성 앞에는 바다를 건너온 당나라군의 부대가 도착해 있었습니다.
그러면 뭐 갈 곳 없는 거죠 지금.
그렇죠. 자, 이제 이 위기에 처한 고구려를 지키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평양성을 지키고 있는 그 사람. 바로 연개소문이었습니다.
오호.
당나라군은 661년 8월부터 무서운 기세로 평양성을 에워싸며 공격합니다. 자, 이 당나라군에 대응한 연개소문의 전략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전략.
자, 여러분들 옛날 이 고대 전투에서 제일 두려운 게 뭔지 아십니까?
아, 나 추운 거.
추운 거.
겨울 되면 안 돼.
맞습니다. 바로 이 전쟁을 장기전으로 이끌어 가는 것. 이게 바로 연개소문의 전략이었습니다.
애초에 당군은 속전속결 전략을 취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당군이 갖고 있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보급 문제였습니다.
보급.
보급은 부족하고 추운 날씨가 오게 되겠고, 고구려군은 평양성 안에서 보급도 넉넉하고 겨울을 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남쪽에서 올라오기로 했던 신라군은 백제 부흥군한테 막혀가지고 올라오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장기전은 당시 당군의 평양성 공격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중요한 전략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대치 상태로 흘러서 662년 1월 날이 풀리자 마침내 연개소문은 지칠 대로 지쳐있는 당나라군에게 총공세를 개시한 겁니다.
오호호호.
고구려 연개소문의 반격이 시작된 거죠.
반격.
지금까지 평양성 안에서 전략적으로 버티기만 했던 고구려군은 드디어 처음으로 평양성을 나와 당나라군을 미친 듯이 공격합니다. 수만의 당나라 군사는 물론이고요. 당나라의 장수와 그의 아들 13명까지 전부 다 죽입니다.
와.
하늘의 뜻을 받은 천자만이 행할 수 있는 정치적, 종교적 의례 행위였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으로서는 너무나도 중요한 행사인 거예요. 여기에 초대하는 사람들 아무나 초대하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쵸.
이날 행사에는요, 일본, 뭐 신라 등 당나라의 정말 우호적인 많은 국가가 참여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불과 몇 년 전까지 적대 관계였던 고구려 역시 초대됩니다.
당나라는 전쟁에서 고구려를 패배시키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아마 군사적으로는 정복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고구려 입장에서도 계속되는 당과의 전쟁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외교적으로 그런 타협을 본 것이죠. 당나라는 명분을 얻고 고구려는 실제적인 외교 관계를 통해서 양국의 적대적 관계를 해소해 나가는 방향을 모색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네, 진짜 고구려 대단하지 않습니까?
대박이다. 그러니까 전쟁으로는 안 되는 거잖아, 이제는.
그러니까요.
아.
자, 전쟁이 계속해서 이어졌던 당나라와 고구려 사이에도 평화가 찾아온 겁니다. 그런데 이때 이 고구려 전국을 뒤흔들 만한 엄청난 사건이 벌어집니다. 평화의 이 틀을 깰 수 있는 엄청난 사건이 고구려 내부에서 벌어집니다. 무슨 일일까요?
설마 연개소문이 돌아가셨어요?
설마? 맞습니다.
어?
바로 쿠데타로 20여 년을 집권한 고구려의 최고 권력자 연개소문이 죽은 겁니다. 이때 연개소문은요, 죽으면서 세 아들에게 한 가지 유언을 남겼다고 하죠. 자, 어떤 유언일까요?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유언.
유언?
연개소문이 아들들에게 남긴 유언, 무엇일까요? 형제가 고기와 물과 같이 사이좋게 지내고 권력을 다투지 마라. 만약 서로 싸우게 되면 주변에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아.
고구려 최고 권력자 연개소문의 마지막이었습니다.
항상 걱정이 많으셨네.
그렇다면 연개소문이 사망한 뒤 연개소문이 그 쌓아놓았던 그 권력은 누구한테 돌아갈까요?
연남생?
그렇죠. 당연히 연개소문의 첫째 아들 장남인 연남생이 아버지의 자리를 물려받아 고구려의 최고 권력자가 됩니다. 그런데 앞에서 연개소문이 형제끼리 권력 두고 다투지 말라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연남생과 두 동생 사이에 권력 다툼이 벌어진 겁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요? 사실 원래 이 삼형제 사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연개소문이 죽은 뒤요, 주변에서 이 형제들 사이를 이간질했고요. 그 후 형제들은 서로를 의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 일어난 결정적 사건. 연남생이요, 다른 성을 순찰하려고 이 평양성을 비웠는데 마침 그 이간질하는 무리들이 동생들한테 이렇게 말한 겁니다. 형인 연남생이 당신들을 죽일 것이오. 이간질한 거예요. 결국 이 동생들은요, 군사를 보내가지고 이 연남생을 공격했고요. 수도 평양성을 장악합니다.
연남생이 도망친다!
이런 과정에서 동생들에게 쫓겨가지고 겨우 연남생은 몸을 피하죠.
와.
목숨의 위협을 받으면서요, 수도와 아주 멀리 떨어진 그 압록강 너머에 있는 국내성으로 도망까지 갑니다. 그리고요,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관직까지 동생들에게 모두 빼앗겨 버리죠.
와.